화이트초코입니다. 오늘은 제가 아까 영상 구독자 수가 많아지면 올리는 거랑 몇 요일마다 영상을 올리나 이런 거 찍고 나서 바로 지금 연속으로 해서 박스에서, 이유는 다 아실 거고요. 박스에서 찍고 있고요. 자, 무슨 영상 올리지? 를 찍어보겠습니다. 이 말은 화요일에 제가 무슨 영상 올릴까요? 막 영상 중에도 종류가 있잖아요. 게임 영상, 뭐 미니어처 영상, 뭐 공예 영상, 종이공예 종이 접기 영상, 막 이런 식으로 많잖아요. 그래가지고 이걸 정할 겁니다. 자, 그러면은 화요일에는 <clears throat> 제가 컴퓨터 게임 영상 올리기. 제가 저번 시간에 말 안 해드린 게 있는데 꼭 화요일, 목요일, 토요일에만 올린다는 게 아니라 화, 목, 토는 꼭 올린다는 거고요. 여기 적혀있는 거 말고 다른 것도 올리는데 여기 적혀있는 건 꼭 올린다는 거예요. 아시겠죠? 시간은 꼭 맞추겠습니다. 컴퓨터 게임 영상 올리기 일단 이거 하나, 그리고 목요일은 뭐랄까, 클레이 만들기? 만드는 영상 올리기. 글씨체 정말 더럽죠? 그리고 토요일은 종이접기 영상 올릴 겁니다. 저 오른손잡이입니다. 자, 이렇게 올리고 더 올릴 수도 있고요. 나중에 차차 추가하면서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상으로 화이트초코였고요. 구독, 좋아요, 홍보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이상으로 빠빠.